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굉장히 늦게 나왔어요. 해가 벌써 이제 기울어가지고 음, 넘어가려고 그래요. 넘어가려고. 거리대 햇빛이 진짜 아깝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밖에 온도가요, 어, 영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제 베란다는 제가 이제 창문을 이제 열었으니까 지금 시간이 열두 시예요. 어, 육 도에 습도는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지금 아마도 창문을 방금 열어서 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환기시키느라고 이제 나왔는데요. 아침에 환기를 한번 시켜주고 또 햇살이 싹 드는 모습을 봤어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어, 그 농장 영, 영상, 어, 영상 편집해서 올려놓느라고 아침 일찍 했다가 어제 밤에 편집을 사실은 다 해놓긴 해놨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시간 패턴을 조금 제가 맞춰보려고 평상시에는 업로드를 해서 예약을 걸어놓고 그렇게 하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 평일날 같았으면 오늘 제가 출근을 했겠죠. 그런데 이 심리적인 게 좀 작용이 되나 봐요. 출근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저께 편집만 해놓고 그냥 업로드를 안 해놓고 잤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업로드를 한번 해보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되도록이면 아침형 인간을 좀 맞춰가려고 저도 이제 생활 패턴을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습 삼아 그렇게 했는데요. 와, 이게 쉽지가 않은 게요. 제 시간에 일어나긴 일어났어요. 이제 알람을 틀어놓고 자니까. 그런데 업로드를 해놓고 나니까요, 출근을 안 한다고 하는 그런 심리적인 거, 뭐 이런 것도 작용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그동안, 그동안의 노망, 아침잠을 실컷 자고 싶다. 뭐 주말에 명절 때 잤어요. 잤는데, 어, 못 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럼 때문에라도 제가 그 피곤이 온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갑자기, 음, 이웃집에 어디 이사를 한 지 사다리차 소리가 나가지고 끊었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 사이에 두 개를 햇빛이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내놓았는데요. 그 사이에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영하 일 도에 햇살이 있어서 느낌상으로는 따사로울 것 같은데 굉장히 추, 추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잠깐 사이에 잠바를 입고 나왔습니다. 입고 나와가지고 어이구야 추울 것 같아요. 손이 이제 화분 두 개를 만졌는데도 좀 손이 거불 정도로 그렇습니다. 아침에 그렇게 하고서 착 한번 스캔을 했어요. 햇살이 여기서부터 이제 요만큼 들어오더라고요. 조금 일찍 일어나서 보니까 요만큼, 제가 이제 딴 데는 평상시에 출근을 하니까 그, 그 출근 시간 해가 막 그 일출이라고 하죠. 그 들어오는 시간대를 한 번도 못 봐요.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것을 보고서 그 피곤이 몰려와서 영상을 업로드, 업로드를 해놓고요. 다시 들어가 잤어요. 그리고서 제가 한 열 시 반까지 잔 것 같아요. <laughs> 완전히 어, 어, 제 짝꿍은 이제 일찍 아침형 인간이니까 일찍 일어나서 벌써 아침 운동 갔다 오고, 음, 볼일을 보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다시 들어왔더라고요. 음, 그랬는데 음, 완전히 어, 죽어서 자더라 뭐 이렇게 표현을 했답니다. 다육이들을 보니까요, 어제 밤에는 어, 창문을 꼭 닫아놓고 관리를 했어요. 제가 조금 따뜻하게 관리한다 했는데 요 크림슨 힐도 자꾸 얼굴이 줄어드는 게 신경이 쓰이고 약간은 흔들리는 곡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마음이 불안하고요. 얘는 항상 아 진짜 쌀루 같은 아이가 없어요. 하엽은 이렇게 집니다. 한 개씩. 그런데요, 하엽도 많이 안 지고 거의 이제 잠자는 듯이. 이런 아이들이 얼음 땡 하고 있는 게 성격이 순한 게 아니고요, 거의 잠을 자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하엽도 많이 안 만들면서 물고파 하지도 않는다고 한다면 다육이는 잠을 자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꼭 잠을 자는 다육이가 어, 또렷이 표시가 나는 그 에오니엄 속이라든가 여름에 잠을 자죠. 이제 그런 아이들 외에 다른 아이들은 잠을 안 잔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변형이 없이 얼음 땡하고 있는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 에케베리아 종류 중은요, 이 잠자는 다육이와 잠을 안 자는 다육이가 있는데 구분화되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표시가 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 그래서 어, 거의 얼음 땡하고 물 고파하지 않는 아이들은 잠을 잔다 생각하고 이렇게 색을 빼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는 아이들도 거의는 대부분은 겨울을 잠을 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특히나 얘가 핑크색이었는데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나서 물고픈 내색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뭐냐면 이렇게 잠을 자는 다육이들은요, 물을 주어도 흡수를 못해요. 뿌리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 고파서 너 그러니 하고 계속 연거푸서 물을 주다 보면 과습이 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조금 구분해야 하는 혜안이 있어야 한답니다. 다육이 상태를 보고 우선은 하엽이 지면 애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아침 그 시간에 싹 스캔을 하니까 얘가 얘는 샬롯 변이 금이에요. 어, 제가 이 화분이 지금 큼다막하죠? 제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어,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작은 아이를 큰 화분에 심어줄 리가 없어요. 밝은 데서 볼까요? 햇빛이 반사돼가지고. 근데 얘가 겨울 동안에 얼굴이 줄었고 변이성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겨울 동안에 얼굴이 줄어들면서 얘가 조금 흔들리고 하엽을 많이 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자, 작은 화분으로 줄여주려고요. 이 흔들리는 것도 조금 불안하고요. 물도 조금 어, 못 먹어요. 못 먹고 있고, 근데 잠을 자는 거 아니면 어, 아픈 거죠. 그래서 뿌리 확인도 할 겸 화분 사이즈도 비율도 전혀 안 맞고 얼굴이 많이 줄어들었고, 또 한 가지는 다져지느라고 그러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렇게 변이성이 있는 아이들은 이 이렇게 잠을 잘 때 일장을 짤뚱이 줄였다가 또 봄하고 가을 되면 또 얼굴을 키우고 이렇게 하는 성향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중에 해당되는 거라 하더라도 지금 당장 보기 싫어서 요거는 제가 분갈이 하려고 잠깐 이제 꺼내놨어요. 아침에. 그래놓고 들어가서 자고 <laughs> 늦지막하게 나왔더니 해가 이렇게 넘어가서 야, 밝은 모습의 다육이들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야, 게으르니까 어, 다육이들이 이렇답니다. 그 추운 와중에도 야, 구미호 같은 아이들은요. 구미호하고 홍매화는 이렇게 조금씩 마디지만 성장을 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들이 따뜻하게 관리한다든가 물을 많이 준다든가 하면 얘가 웃자라겠죠. 올 겨울에 제가 조금 온도를 올려서 다육이를 관리하느라고 어, 그렇게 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 아이가 웃자랄까봐 어, 내심 신경을 좀 썼어요. 그래도 이렇게 잎장 사이가 좀 벌어진 게 보이죠? 그래도 뭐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양호하다. 너 하나를 위해서 다른 아이들을 말려들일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관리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식물등을 켜주지 않았어요. 어떤 분이 식물등을 켜주는 거가 어떻게 켜줘야 하냐 하고 초보마님들이 질문을 하셨는데, 이 기본적으로는 해가 뜨는 시간에 켰다가 해가 지는 시간에 어, 꺼준다. 이게 평준화 되어 있어요. 아마도 여덟 시간 정도? 그 정도인데, 자, 심심하니까 제가 여기 박스가 지금 여기 지금 오늘 올라간 세종다육에서 온 아이들 <laughs> 제가 안 데려올 수 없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모모다에서 실시간 방송에서 데려온 아이도 있고, 또 제가 다른 곳에 한 곳에 또 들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한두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많이 가져오지 않으려고 무던히 노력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키핑장도 물론 있어. 키핑장이 이제 조금 여유 공간도 있고 거기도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천천히 하려고요. 서두르지 않으려고 한답니다. 제가 한 손으로 이거를, 야, 이 무게감이 있네요. 언박싱을 해가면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하겠습니다. 세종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영상에 올라가는 기간 동안에 보여드릴까 했는데, 얘네들 먼저 흙 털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소독 처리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저녁에 시간 날 때 짬짬이 흙을 좀 털어보려고, 그래서 이 아이들 먼저 보여드린답니다. 음, 농장이 중요하진 않아요. 다육이 예쁜 모습이 중요합니다. 음, 농장 사장님들 들으면 서운하실라나요? 아, 어쨌든 식물 생장 등 이야기를 하다가 지금 딴짓을 하고 있죠. 어쨌든 눈이 심심하면 안 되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돌기 롱기시마 철화입니다. 요게요, 판매할 때 그 쌩얼이 붙어 있는 게 있었고, 이렇게 완전히 지퍼형으로 돌기만 나온 상태로 요런 된 아이가 한 세 포트 있었어. 세 포트. 어, 두 포트는 실시간 방송에서 판매를 했는데요. 요즘 어, 매니아님들은 쌩얼이 달려있는 거를 선호하더라고요. 그게 일 번으로 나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그나마 옛날 사람이라고 할까요? 음, 조금 일 년 차 정도 일찍 시작했던 것 뿐인데 제가 배울 때는 이렇게 지퍼형으로 온전히 올리 철화, 올리 철화인 아이들이 제, 저를 가리키는 스승님들은 이런 걸 철화로 쳤어요. 또 값어치도 그때 당시에는 값이 훨씬 더 비쌌고요. 근데 그때 그렇게 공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물론 쌩얼이 있는 것도 이뻐요. 이쁜데 제 눈에 그 세 포트 중에서 이 아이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하나 데려왔습니다. 이 돌기 롱기시마가 조금이로 하나 있어요. 그걸 좀 잠깐 보여드릴까? 이거 다 꺼내놓고요. 어, 아직 그냥 춥진 않네요. 잠깐 꺼내놓고요. 자, 제가 꺼내긴 꺼냈는데요. 야, 이제 움직이려면요, 제 베란다가 공간이 부족해갖고 조금 화이들을 떨어뜨릴까봐 조심조심 합니다. 여기에요. 햇빛에 반사돼서 저는 다육이 얼굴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요거는 제가 글쎄 행복다육에서 데려왔어요. 행복다육에서 그냥 돌기 없을 때 이렇게 동, 돌기 롱기시마라고 해가지고 요거, 요게 어, 소분, 콩분이에요. 콩분은 아니고 소분, 소분 정도 됐는데 음, 여기에 조금 낙낙하게 심어졌다고 할까요? 근데 색이 들면서 얼굴도 키웠어요. 그리고 돌기가 아주 조그맣게 진짜 눈에 보일랑 말랑 이렇게 한두 개 정도 조금 나왔어요. 음, 이게 보였다, 살짝 안 보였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좀 등치도 컸어요. 물도 들고 일단은 뿌리 활착을 완전히 했다는 게 아주 그중에 가장 제일 예쁩니다. 요 쌩얼이 요게 네 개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음, 네 개가 아니고 사두죠. 사두. 사두짜리가 있어서 요 아이하고 비교하면서 어, 키워보려고 한답니다. 쌩얼도 이쁘고 철화도 이쁘죠. 이제 돌기 롱기시마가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얘가 훨씬 크네요. 근데 이제 농장표라 땅땅하니 아주 건강합니다. 어 그렇고 식물 생장 등은 저 같은 경우는요, 직장 생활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동안은 규칙적으로 켜주는 걸 못했어요. 아침 뭐 해 뜰 때 켜주고 해 질 때 꺼주고 이거를 거의 못하죠. 제 짝꿍이 많이 도와줘서 어 웬만큼은 시간을 지킨다 뭐 이렇게 해도 제 짝꿍도 바쁘거든요. 잠시도 그 사람은 일이 있건 없건 오 분을 가만히 못 있는 사람이에요. 어, 아무것도 안 하고 오 분을 그 멍 때리기? 이게 불가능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laughs> 그 얘가 지금 이름표가 없어요. 오늘. 이게요. 이름표를 사장님께서 이 사진을 캡처를 해가지고 그 사장님들도 이제 바쁘니까 이 나중에 이름을 알려주겠다 하고 이제 포장해서 막 가지고 바빴어요. 왜냐하면 실시간 방송이 끝나면 거의 다 녹초가 되기 때문에 이 이름표를 챙겨줄 겨를이 없었어요. 그리고 포장을 그때그때 하기 때문에 그 이름을 못 챙겼는데요. 얘가 무슨 철화예요. 나중에 이름표를 받아가지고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고 얘는 아마 모모에서 왔어요. 무슨 철화였는데요. 좀 옛날 철화라고 했는데 두 포트, 세 포트 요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얘가 딱 베란다 사이즈에 그리고 이렇게 좀 공간이 없는 빡빡함 요게 또 마음에 딱 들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낯설은 생소한 그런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딱 들고서 얘 이름이 뭐야 해서 뭐라고 알려줬는데 이제 잊어버리죠. 어, 그리고 나서 데리고 왔는데 역시나 아, 이뻐요. 이쁩니다. 꽉 찬 모습도 예쁘고요. 얘도 철화거든요. 근데 이 돌기 롱리시마 철화하고는 전혀 다르죠. 모양새가. 느낌도 다르고. 음, 그런데 어, 얘가 아주 건강세가 좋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업어왔고요. 야, 무슨 언박싱을 다육이 이름도 모르고 음, 한답니까? 그죠? 그냥 합니다. 이거 생각도 못했어요. 그냥 오늘 영상 하나를 찍어봐야 되겠다 하고 그냥 박스채 느닷없이 이제 하는 거죠. 자, 요거는 엘샤 철화입니다. 엘샤 철화. 얘는, 얘는 뭐뭐에서 왔는지 어디서 왔는지 몰라요. 아, 헷갈립니다. 죄송합니다. 음, 그런데 음, 엘샤가 제가 생얼만 지금 키핑장에 큼다막한 아이 선물로 그것도 받아서 두 개를 키우고 집에는 잔잔이로 있는 아이가 하나가 있죠. 하나. 근데 제가 엘샤 철화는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근데 엘샤 철화를 음, 그동안은 사이즈가 안 맞아서 글쎄요. 어, 어쨌든 음, 그동안은 안 데려왔는데 이제 아마 선택장에 밀려서 너도 가고 너도 가고 해야 되는데 다 데릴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이제 기회가 안 됐던 거죠. 근데 이게 딱 베란다 사이즈로 이게 보면요. 이게 햇빛 때문에 여기도 쌩얼, 이쪽도 쌩얼이에요. 양쪽에 쌩얼이 있고 중간에 철화로 엮여 있는데, 아, 철화도 엘샤 철화도 키워봐야죠. 음, 안 키워보면 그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 저도 이 엘샤는 약간의 난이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키우거든요. 왜냐하면 베란다에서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근데 키핑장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자, 요거는, 아, 요거는, 아, 요게, 요게 이제 새로 제가 이제 한참 동안, 한동안 안 갔던 그 저, 천, 친정 같은 농장이 있어요. 이제 요번에 제가 은퇴를 하면서 다시 이제 출사 촬영을 재개를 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일곱 빛깔 다육농원이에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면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두 포트를 데려오고 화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 중에 하나예요. 음, 타미르스라는 아이입니다. 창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창도 저는 군생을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타미르스라는 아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 사이즈고, 요즘 제가 그 베란다에서 창을 올 겨울에 많이 내쫓았어요. <laughs> 어, 겨울나기 하느라고 자리 정리하는 바람에 창이 이제 순둥하고 또 비슷비슷한 모양새가 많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베란다의 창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 또 일곱 빛깔에서 두 개를 데려왔는데 또 하나 있어요. 그것도 잠깐 꺼내 올게요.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 아이 좀 보세요. 음, 여러분들 갖고 계신 아이들이에요. 저도 이제 어딘가 농장에 한두 아이가 있지 싶어요. 근데 이 아이를 빛깔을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색깔이 이 형광색 백분감. 요즘 다육이들이 백분이 있는 아이들도 햇빛을 제대로 못 받으니까요. 이 백분을 뽀샤시한 백분을 다 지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색감도 이제 칙칙하니 빠지고 얼룩지고 만지고 그래가지고 어, 예쁘지 않죠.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이. 그런데 이 아이는 이름이 에이핑크랍니다. 에이핑크. 키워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에이핑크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날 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 아마 그 영상이 일곱 빛깔 다육 영상이 뭐 주말쯤에 이제 순번에 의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됩니다. 반갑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이쁜 아이들도 참 많았어요. 어, 이렇게 이 에이핑크를 데려왔습니다. 두 개. 이렇게 요거는 일곱 빛깔 다육 농장에서 온 아이고요. 자, 요거는, 아, 요거는요, 제가 이게 이름이 지금 입 끝에까지 나오는데 안 나와요. 아는 애예요. 제가 있는 아이로 알고 있어요. 이름표가 없으면 저도 이럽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묵은 아이, 어린아이, 뭐 이런 아이일수록 못 알아봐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정도의 하나인데 제가 이름 사장님한테 여쭤봐가지고 어, 이름표 붙여서 분갈이 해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 아, 초록색에 빨갛게 물드는 아이. 마킬러스? 모르겠네요. 마킬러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어, 이렇게 초록둥이로 베란다 사이즈로 또 하나를 데려왔습니다. 아마도 요거는요, 제가 그 판매하면서 그날 아마 선물 아니면 완판 아니면 하나 마지막 남은 거를 가지고 왔을 거예요. 음, 그랬고 또 요거는, 아, 요거는 알아요. 요거는 음, 아이스핑키금. 아이스핑키금. 제가 아이스핑키는 지금 제가 베란다에 두 아이, 키핑장에 뭐 이렇게 서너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스핑키 금은 처음이에요. 그날 실시간 방송에서요, 그 삼 두짜리 포토, 어, 요, 요 작은 포트에 삼, 사 두짜리가 있었고, 목대 있는 아이로, 어, 세일가로 판매하는 아이가 있었고, 근데 그 중에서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주 이뻐요. 핑크색이 금이라 그런지 일반적인 아이스핑크하고 모습이 많이 달라요. 잎장 각 모양도 다르고요. 약간 이게 삼반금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피멍이 들어가 있는 것도 이쁘고 빛깔도 물이 쪽으로 들어오는 게 틀린 것 같아요. 말도 자꾸 더듬습니다. 어쨌든 이게 이제 베란다 사이즈 작은데 이거 작아도 거만둥이에요. 거만둥이. 두스 하나당 만 원이랍니다. 근데 제가 초보 때요.
일반적인 그냥 금 아닌, 금 아닌 아이스 핑키도 요거 한 두스에 만 원 주고 이 두짜리를 샀던 기억이 지금도 있어요. 그 아이가 아마 지금 키핑장에 있나 아니면 어느 분 손에 선물로 어, 갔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아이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금으로 아이스 핑키 금을 데려왔답니다. 아주 이쁘네요. 아이고야, 얘들 추울 건데 제가 지금 햇빛이 들어가지고 뭐 영도니까 어, 괜찮아 이렇게 하고 합니다. 그래도 시원하니 아유 우리 회사 동료들이 조금 생각나요. 아이고야, 이제 출근해서 연휴를 좀 길게 노르면 좀 몸이 많이 피곤하거든요. 다시 또 한 며칠을 적응을 해야 돼요. 그런 거 생각하니까 조금 음, 안쓰러운 마음 뭐 이런 게 생기네요. 요거는 요것도 이름 몰라요. 무슨 무슨 돌기 변이 뭐 이런 아이예요. 이런 아이인데 꽃대 올라온 모습이 이뻐가지고 데려왔어요. 그리고 짤뚱 통통해요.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다 판매했어요. 판매하고 그날 완판 완판을 하면서 요게 두 개인가 남았나 아니면 그 취소 취소해가지고 아마 제 손에 들어왔을 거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근데 여기는 꽃대인 것 같고 요거는 자구고요. 요 밑에도 자구가 하나 있어요. 요렇게 이제 그런데 아주 이쁘네. 수형도 이쁘고 아주 이쁘네요. 짤뚱 통통한 게 이쁜데 요것도 이름 여쭤봐가지고 이름표 꽂아서 분갈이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둘, 넷, 여섯, 여덟 개다, 여덟 개. 어, 숫자도 못 세요. 어, 자, 요렇게 해서 신입들을 이제 오늘 틈틈이 털어서 이제 흙을 털어서 저는 모조리 흙을 털어갖고 또 한번 그 플레아 케어로 어, 소독을 합니다. 분갈이 하기 전에 그렇게 소독을 싹 한 다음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제 얼굴에 한 번 더 뿌려줘요. 아, 그거 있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번에도 이게 농장마다 가면은 이제 하나씩 제가 이제 소모할 때마다 데리고 오는데 이상하게요. 공교롭게도 다른 농장에 가면은 챙겨놨다가 잊어버리고 못 갖고 오는 게 많아요. 또 이렇게 방송을 끝나고 나면은요. 그 여러분들이 주시는 선물이라든가 제가 구매해서 골라온 아이들도 여기저기 막 노니까 이 챙겨올 때는요, 사장님도 빼먹고 저도 빼먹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이 다른 거는 그냥 뭐 제가 골라놓은 거 빼놓는 건 괜찮은데 여러분들께서 선물 주신 거를 제가 잊어버리든지 기록을 못하든지 또 챙겨오질 못하든지 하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선물을 줬는데 짱이맘의 영상에 한 번도 인사를 안 해? 하고 이제 서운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적인 상황이 있으니까 제가 알기만 하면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리고 또 한 달 뒤에 이제 이제는 한 달이 아니겠죠. 스케줄이 조금 한 번에 중간에 들어가니까 한 최소한 이 주 안에 대해 사장님들께서 꼭 하나씩 빼먹지 않고 그런 아이들을 다 챙겨주세요. 찾으면 이게 이제 정리 그 리스트 작성할 때요, 다 나와요. 나오면 음, 챙겨줍니다. 그러면 한 달 뒤에 데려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그렇게 해서 한 달 뒤에 인사를 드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양해를 해주시고요. 아, 아까 말씀드린 식물 등 말씀드렸잖아요. 음, 짝꿍도 여의치 않고 저도 그동안 직장 생활 때문에 여의치 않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시간에 얽매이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그냥 다육이 상태를 보고요. 켜주는 날도 있고 꺼주는 날도 있고 보통은 사계절 다 써요. 저는 여름, 겨울 가리지 않고 봄, 가을도 가리지 않고 베란다 안쪽은 아무래도 부족한 부분이 그 사각지대가 있어요. 그런 것도 그렇고 이 유리창 때문에 베란다 유리창이 이게 햇빛을 쫙 들어와도 걸러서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에 자외선 차단 그거를 사람을 위해서 만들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많이 약화돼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식물 등을 사계절 사용을 하는데 그날 그날 하는 거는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늦게 들어와서 하루 종일 못 켜주는 날은 저녁에 들어와서 제가 촬영 영상 할 때까지 켜주고, 어떤 때 흐린 날은 좀 챙기면 아침 일찍부터 켜주고 또 저녁에 퇴근해서 꺼주고, 그리고 어떤 날은 깜빡해서 못 켜주는 날도 있고, 어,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 이 식물등을 켜주는 시간에 어, 지금까지 키우는 동안에 어, 꾸준하게 사용을 했지만 시간에 얽매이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유의할 건 뭐냐면 밤에는 반드시 꺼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이 아이들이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잠을 잡니다. 영양분을 만들어요. 이 아이들이 밤에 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기공을 열어서 수분도 증발을 시키면서 산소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네들 영양제를 만들어내요. 그랬다가 자기의 몸에 필요한 어, 모든 그 원소적인 에너지를 각 필요한 곳으로 보낸답니다. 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밤에는 반드시 꺼주셔야 돼요. 어, 햇빛이 좋다고 해도 어쨌든 밤에는 식물 등을 반드시 꺼주셔야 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 언박싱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야, 손도 시렸고요. <laughs> 저는 어, 나만의 자유시간을 누리러 들어가겠습니다. 저녁에요. 또 요번 새우 최종 다육에서 여러분들 그 베란다 다육이 선반 정리가 다 이렇게 만상이 차가지고 정리를 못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기 위해서 담아온 영상이 있어요. 그걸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